우리는 잘 사는 법에 대해서는 많이 배우지만 잘 죽는 법에 대해서는 거의 말하지 않죠. 하지만 삶이라는 길은 결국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여정이에요. 그러니 죽음을 준비한다는 건 사실 가장 진지하게 삶을 사랑하는 방식일지도 모릅니다. 웰다잉은 단순히 죽음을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 그 순간까지를 주체적으로 살아내려는 의지입니다. 심리학에서는 죽음을 준비하는 과정이 오히려 삶을 더 깊이 받아들이게 만든다고 말해요. 예를 들어, 나는 참 부족했지만 그래도 애썼다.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은 삶이었다. 이렇게 나 자신을 따뜻하게 인정하는 순간은 자기 수용의 과정입니다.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마음이죠. 오래된 상처를 떠올리며 그때 그 일도 이젠 그냥 흘러가도 괜찮겠다 하고 조용히 놓아주는 그 순간은 정서적 통합입니다. 과거의 감정과 화해하며 마음의 균형을 되찾는 과정이에요. 그리고 문득 이 하루가 내게 주어진 마지막 날이라면 나는 어떻게 살까? 라고 생각하며 지금 이 순간에 깊이 머무는 마음은 삶의 의미 회복입니다. 삶의 소중함을 다시 느끼고 남은 시간을 더 진심으로 살아가려는 태도예요. 이렇게 감정을 정리하고 삶의 의미를 되새기며 나를 받아들이는 이 여정은 죽음을 향한 막연한 두려움을 고요한 평화로 바꿔주는 시작이 됩니다. 죽음을 정면으로 바라보면 삶이 더 선명해집니다. 아직 말하지 못한 사람, 오래 미뤄둔 감정, 그림처럼 쌓아만 둔 꿈들. 죽음이라는 거울은 우리에게 묻습니다. 지금 이대로 떠나도 괜찮은가요? 그리고 그 질문은 우리를 지금 여기의 삶으로 되돌려줍니다. 어느 심리학자는 죽음을 인식할 때 삶은 더 절실해진다고 했어요. 그래서 웰다잉은 곧 웰빙의 또 다른 얼굴이에요. 하고 싶은 말을 미루지 마세요. 사랑한다는 말 자주 꺼내세요. 단 하루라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보는 연습을 해보세요. 이 모든 것이 죽음을 위한 준비가 아니라 삶을 위한 축복입니다.
우리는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지만 그 순간을 어떻게 맞이할지는 선택할 수 있어요. 웰다잉은 결국 삶을 향한 가장 진지한 사랑이에요. 언젠가 마지막을 맞이하게 되는 그날, 나는 정말 잘 살아냈다 라고 조용히 속삭일 수 있다면 그건 이미 아름다운 죽음을 준비해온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일 거예요. 오늘 죽음을 생각하며 삶을 더 사랑해 볼까요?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